힘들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판에는 말파이트 정글입니다. 저희 편에 mid랑 top이 AP여서 아무래도 AD 말파이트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AD 말파이트를 할 때는 칼날비가 최고입니다. 리신의 탈론? 이게 칼날비를 들게 되면은 리신을 초반에 못 이겨요. 템이 좀 떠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방관이랑 치명타 같이 챙기는 말파이트 아까 드락사를 올려서 치명타 말파이트 그렇게까지 재미 볼 것 같진 않거든요. 약간 고민이 되는데, 아, 치명타로 가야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탈론이나 이즈 같은 애들을 좀 한 방에 죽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첫 코어가 사실은 근데 이게 신화템을 올려도 되고 아니면은 좀 다르게 가도 되거든요. 첫 코어를 그냥 정수약탈자 갈까? 아, 이게 고민되네. 아니면 첫 코어 징수의 총도 솔직히 괜찮긴 하거든요. 왜냐면 AD 말파이트가 신화템 효율이 좋은 게 아니라서 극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지만 AD 말파이트는 AP 말파이트와는 달리 장점이 뭐냐면은 아주 기분 좋게 jungling이 은근히 빠르다는 거예요. 일단 골렘에다가 강타 쓰고요. 이거 포션을 괜히 먹었네. 이거 리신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캠프를 다 먹도록 할게요. 스웨인도 딱히 갱홍이 좋은 게 아니고 초반에 말파이트로 대놓고 초가스를 갱가서 잡을 수 있는 구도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무난하게 캠프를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먹어주고. 내가 리신이면은 굉장히 말파이트 정글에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그냥 칼라브리 치지 말고 먼저 레드부터 쳐야겠다. top이랑 미드가 라인을 밀어주고 있어서 너무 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리신이 3캠 먹고 top gank할 타이밍인데 회피 한번 넣을게요. 오케이. 먹어주고 8부까지 먹은 다음에 바위게에서 한번 노리고 싶거든요. 지금 제가 바위게 먹어주면서 이쪽 위쪽 시야를 따주는 게 상체를 위한 지름길입니다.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좋아요. 먹어주고. 그 다음에 내가 살짝 일로 가가지고 리신의 위치를 좀 찾아주면서 이렇게 식으로 좀 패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건방지게 게임을 하고 있죠, 리신. 이런 식으로 패주고요. 이게 바로 귀여운 말파이트의 주먹질이에요. 약한 것 같지만 약하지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말파이트거든요. 말파이트는 초반에 약한 것 같아도 카랄비를 들게 되면 굉장히 센 축에 속해요. 그래서 이렇게 W로 선마해주는 말파이트를 할게요. 스웨인형 좋았다. 이건 스웨인형의 센스가 굉장히 좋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방어력을 두 개나 찍고 왔기 때문에 지금 방어력이 벌써 66이라서 이제 죽을 생각을 안 하는 돌파이트거든. 역겹죠. 집에 갔다가, 오, 뭐야, 아주 귀여운데? 아, 템이 좀 고민이 되는데 이거는 석기한테 절정의 화살 돈이 되면은 무조건 그냥 신화템을 먼저 가는 게 나아요. 룰루 형 센스 뭐야? 우리 편 지금 이번 판 너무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마주쳐 바위게도 그냥 깔끔하게 먹어버리면 게임 너무 편하죠. 절정의 화살이 정글 먹을 때 20의 물리피해 추가가 이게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초기한테 1300원이 되면은 무조건 신화템 먼저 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신화템 굳이 안 가고 다른 전설템 먼저 올려도 상관없는데, 일단 핑 하나 봐가지고 아리가 sitting 도와주면서. 잠깐만요, 뭐하죠? 이 집에 이렇게 설치되고 있죠? 됐어 됐어. 검만 주고 정글 먹으러 가면 돼. 살짝의 sitting을 해준 것 뿐이야. 오! <laughs> 플래시 잘 아꼈네. 아, 리신 너무 열받겠다. 리신 너무 불쌍한데? 근데 자기가 뭐 잘못한 거죠. 그러면 저는 미드에 가가지고 커버 칠 필요가 없겠네요. 라인 워낙 많고 탈론이 mana가 없네. 정글이 진짜 빨라요. 이게 AD 말파이트는, AP 말파이트는 정글 할 때 좀 답답할 구석이 있거든요. 근데 AD는 진짜 그런 게 하나도 없거든요. 정글 먹어줄게요. 스웨인이 형 게임 너무 편하지. 초반에 이미 이득을 보고 시작한 스웨인이 편할 수밖에 없죠. 전 할 게 없으니까 일단 골렘까지 먹고요.
이거 써서 먹으면서 최대한 빨리 성장해줍니다. <clears throat> 리신 뭐야? 탈론이랑 싸우는 건가? 왜 저러죠? 아씨, 아니겠지? 아, 커버 친 거죠? 싸우는 줄 알았네. 리신이 지금 레드 먹으러 갔거든요? <clears throat> 내가 좀 터트려서 리신 정글 좀 확인 좀 해보고요. 다 먹었네. 집에 갈게요. 이거는 그냥 기분 좋게 크라켄을 그냥 올려버려야겠다. 어차피 이번 판 잘 큰 판이어가지고 크라켄 간 다음에 공속이랑 이런 거 다 최대한으로 올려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 bottom에 집을 가니까 전 용을 치면 될 것 같거든요.
학살 중
뭐야, 아리가 왜 이렇게, 아까 전에 플래시 안 쏘고 그냥 잡은 거였구나. 이거 찍고 나 육 좀 찍을게. 기다려봐. 그거 리신도 거기 레드 먹고 주변에 있다. 뒤졌다. 이게 바로 칼날비의 무서운 점이에요.
더블
칼날비이기 때문에 딜이 순식간에 들어가거든요. 바로 기본적인 일로 쪽으로 시야 뚫어준 다음에 용까지 칠게요. 아니 킬을 왜 이렇게 나 만들어 오냐? 이게 어시스트 방금 전엔 내가 킬 좀 먹었어도 무방했는데 이게 어시스트만 잔뜩 먹었네. 우리 형님이 센스가 좀 좋은 것 같아. 아까부터 한 번도 턴을 허투루 쓴 적이 없거든요? 귀여운 형님입니다. 아, 전 죽은 것 같다. 근데 초가스가 궁을 너무 아끼는데? 초가스가 그냥 빨리 리신이랑 연계해서 궁 써서 잡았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포식을 하고 싶은 욕심이 엄청난 친구네. 아, 잘 버텼는데 너무 멀다. 지원 가주기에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하다. 저 정도 버티면 원래 백업이 갈만한데 그냥 빼셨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약간 계속 드리블 하셨네. 궁극의 사냥꾼도 지금 4stack이라서 너무 좋거든요? 너무 강해. 잠깐만, 뭐하죠? 초가스? 한 칸 또 깨는 건 어쩔 수 없겠다. 네, 일단 레드 먹을게요. <clears throat> 근데 레드를 뺏어 먹었네, 이 자식. 그럼 전령을 저는 컨트롤할게요.
이거 그냥 전령 대놓고 쳐도 될 것 같아. 어차피 우리 이 스웨인이랑 아리가 라인 미는 턴이어가지고 쫄 필요가 없거든요. 먼저 붙어줄 수 있는 턴이어가지고 bottom까지 올라와주는 거 센스 너무 좋다. 근데 이미 먹은 것 같아. 얘네들 포기한 것 같아. 오랜만에 아주 팀원들다운 팀원들 만난 것 같아요. 팀원들의 움직임이 아주 귀엽습니다. 파론 같은 애들 그냥 여기서 그냥 궁 써가지고 그냥 몇 따버리고 싶은데. <laughs> 이런 식으로 바로 귀엽게 미친 대포알처럼 튀어나가서 죽이는 거예요. 아주 귀엽죠? 그 다음에 이성마 할게요. 아리형 드리블 잘 치는 편인 것 같으니까 아주 귀여워해드려야지. 이렇게 바로 전령까지 풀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세요 형, 편하게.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웨인이 조금 안 좋아져 버렸네. 일단 집에 가야겠다. 그 다음에 사실 말파이트는 이거 징수의 총 올릴게요. 이게 원래 말파이트가 이 다음에 신발을 마관신으로 신는 게 좋거든요. 어차피 칼날비 때문에 공중에 뜬 상태에서 죽이는 거고 마관신이 효율이 좋아요. Q랑 R 때문에. 그래서 사실 E도 마법 피해고, 그래서 사실 원래 말파이트는 마관신을 항상 올려주거든요. AD로 가더라도 마관신을 가야 될 것 같아 이따가. 그게 딜이 제일 잘 나와요. 인탑보다. 역겨운 하이브리드 말파이트 같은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얘가 궁이나 이런 거 깡딜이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Bottom 살짝 힘든가? 스웨인은 아리형이 풀어줘야 돼. 자식이 너무 건방진데? 너 같이 가. 멍청한 돌도 좀 같이 가자. 안 빼? 야, 리신 있나? 왜 이렇게 건방져 떨고 있지? 어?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좀 세죠? <laughs> 주먹질이 좀 많이 아팠지. 너무 놀라서 점화까지 빠졌죠. 날 다이브 칠 생각인가 설마? 날 다이브 친다고? 이거 좀 무서운데? 빼야 될 것 같아. 다이브 당할 것 같아. 내가 왜냐면 체력이 1100, 저 지금 탱 말파이트가 아니거든요? 저는 연약한 말파이트라서 줘야겠다. 아, 바로 그냥 궁 박아줄 걸 그랬다. 타론한테 빨리 박아줬으면 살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생각이 많았다. 좋아서 못 잡았네. 아리가 턴 썼는데. 쟤네가 저걸 밀고 만약에 용까지 먹으려고 한다면은 그때는 좀 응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집에 갔나? 좀만 뺏어 먹자. 턴을 길게 쓰진 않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베인. 좋아요. 까지 먹어주고 집에 갔다 올까? 궁 한번 쓰고 싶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laughs> 너무 역겹나? <laughs> 이게 바로 말파이트 정글이거든, 이 자식들아. 좀 곤란하지? <laughs> 말도 안 되는 데서 갑자기 궁을 박아버리니까 예상이 불가능한 범위거든요, 이거는. <laughs> 뭐야, 뭐해? 무리하지 마, 형들. 지금 나 해피타임을 즐길 때란 말이야. 참 리신의 정글 카정을 치는 타이밍이란 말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포탑이 왜 이렇게 밀리냐? 잠깐만, 이거 좀 웃으면서 끼게 될 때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운영적으로 좀 밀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나 집에 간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리신 바로 올 줄 몰랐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즈리얼 녀석이 너무 자꾸 까불어가지고. 아, 왔어?
더블 킬.
근데 이거는 스웨인 형이 조금 못했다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실 좀 못하시긴 했거든요, 방금. 좀만 스무스하게 해주셨으면은 그냥 따고 빠지는 건데, 또 이제 냉정한 평가는 항상 필요하잖아요. 리신이 갑자기 뭔가 좀 킬을 주워 먹으면서 좀 건방져지는 것 같은데? 근데 베인 룽이면은 뭐 어차피 후방 챔피언이고 초가스 같은 애들 녹이기에 좋으니까 나쁠 건 없어요. 제약골드? 리신한테 먹힌 거 오히려 나쁘지 않아. 리신 쓸모없는 녀석이었거든요. 리신 템 보세요. 지금 우리 편에 AD가 top mid가 AP인데도 지금 AD 방어력을 올리는 게 아주 나쁜 놈이에요, 저거. 정글에 1대1 무조건 저한테는 안 죽겠다는 그런 고약한 심보거든요. 제가 말씀드리면 역겨운 녀석입니다. 이거 또 죽이러 가야겠다. 얘가 아까부터 잘 대주거든. 안 나오나? 얘네 1+1이라서 너무 맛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죠. 깝치면 뒤져야죠. 안 깝칠 때까지 계속 뒤져야 됩니다. 얘 말파이트 저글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뭐야? 이렇게 건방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돌주먹 맞으면 머리가 깨지거든. 좋아요. 집에 와서 정수의 격총까지 사갈게요. 뭐하죠? 아, 좀 살려줘. 나 좀 약해가지고 몇 대 맞으면 그냥 바로 원콤 각 나오거든? 뺄게. 베인형 원하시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기를 섭취하기를. <laughs> 날 얻어올 줄 알았죠. 이? <laughs> 시스템 안 먹고요.
중
용 준비해야 되거든요? 이 다음에 공격적인 템을 또 가고 싶은데 솔직히 이 다음에 무한의 대검을 가져야 돼요. 원래 철갑궁을 갔으면 훨씬 막 안정적인 AD 말파를 할 수 있긴 한데 철갑궁 좀 재미가 없어가지고 저기서 어그로 끄는 동안 그냥 그거나 먹어야겠다.
jungling이 좀 많이 빨라졌거든 이제. 나이스. 아, 이거 먹지 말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탈론 근데 궁 되게 빨리 찬다.
더블 킬.
근데 이거는 써렌이 이제 쳐야 될 것 같은데? 상대방 가망이 없거든요 사실. 아까까지는 있었거든. 상대가 포탑 두 개 먼저 밀었을 때는. 좀 이제 가망이 좀 없어졌는데. 아, 얘 체력 너무 높은데 얘는? 아, 얘는 안 될 것 같아요. 걘 체력이 너무 괴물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누군가 오지 않을까? 난 이제 암살자거든. 이즈리얼이 사실 제일 만만한데 또 안 오네. 리신은 원콤은 안 될 것 같아요. 가갑을 사가지고. 하지만 여기서 전 춤을 추면서 리신을 놀려주죠. 가면 나도 죽을 것 같은데? 버릴게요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근데 게임 길어지면 사실 더 재미 보는 건 나야. 나 여기서 무한의 대검에다가 이제 그 방관 올려주는 거랑 방관 올려주는 것까지 템을 사고 다 맞추고 나면은 그때 진짜 말파이트가 너무 재밌거든요. 바로나 치자. 상대편에게 희망을 빨리 터뜨려 놔야 될 것 같아. 나한테 쉴드 넣어줘. 나도 좀 세단 말이야. 딜이 너무 잘 나오네 바론 딜이. 상대가 근데 열심히 열심히 하긴 하는데요? 뭐하죠? 받긴 좀 그랬고. 리신은 뭔가 좀 보고 싶지가 않아.
전장의
아, 나 죽었다. 살았나? <laughs> 이게 몸이 약해서. 어?
적이
우리 베인을 저렇게까지 괴롭혀?
더블 킬.
근데 형님들 이 판판 결국 이기는 거에 1등 공신은 저예요. 왠지 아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왜냐면 결국 제가 무한으로 이즈리얼의 머리통을 터트려버리니까 결국 상대편 보세요. 제가 계속 죽이니까 이제 유미도 이즈리얼을 버렸잖아요. 그리고 결국 이즈리얼은 혼자 남아서 합류도 안 하면서 지금 똘추짓을 하고 있죠. 제가 미친듯이 이즈리얼을 죽인 것에 대한 지금 결과예요. 방금은 너무 제가 사실 이건 암살자 말파이트는 너무 최전선에 있었다. 탈론이 날 물어가지고 얘네들도 이제 내가 딜러인 걸 눈치를 챘어. 그래가지고 제가 물러간 걸 알아요. 근데 하지만 말파이트는 이렇게 가도 방어력 170이죠 사실은. 이렇게 게임이 우리 그렇게까지 유리한 것 같지가 않냐? 좀 쎄한데 이거? 한타도 약간 그렇게까지 속 시원하지가 않고 약간 좀 매끄럽지가 않아요. 너무 맛있고. 초가스는 진짜 방템 올리기 싫겠다. 근데 왜 리신이랑 다녀가지고 리신도 노리기가 내가 노릴 거 탈론이랑 이즈밖에 없는데. 탈론이다.
적을
<laughs> 아 뭐야, 리신 이 자식 건방지게 게임하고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미 들고 다니면서 자기가 세졌다고 착각하면서 게임하고 있어. 오오오. 개 위험했다. 어우 퍽. 근데 우리 스웨인도 좀 삐졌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용 사용 먹어야 되는데. 근데 얘네 좀 너무 거센데? 이게 유미의 힘인가? 아, 아깝다. 아, 이건 뺏을만 했는데. 세다 형? 좀? 아, 이거 뺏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아, 까비. 나 궁이 근데 3초 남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잡아, 이 자식도. 개자식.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유미 같은 놈들이 악의 근원이에요. 저 아무리 후속에 패놔도 기생충처럼 달라붙어가지고 항상 뭔가 1인분 이상을 하는 척 약간 좀 막, 아, 괜히 그래. 이거 같이 미는 게 맞는 판단인데. 아, 얘 괜히 또 자존심 부리네. 저 사람 게임 안 한다는 것 같은데 방금 내가 이 미니언 두 마리 먹어서. 아, 이거 bottom 먹으러 가는 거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가 AD 말파이트 해가지고 이거 게임 괜히 쌓여지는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아닌데? AD 말파이트 좀 오히려 좋은데? 잠깐만요. 이걸 지금 26분 동안 하고 있다고요? 오히려 좋아. 무한의 도감이 맞거든요. 이제부터 진짜 강하거든요. 이거는 지금은 뭐 리신 같아도 원콤 안 나지만 딜템 더 다 올리면은 나중엔 결국에 다 죽이게 돼 있어요. 딜템을 더 올려야 돼요. 초가스 잡을 수 있냐? 근데 이거 우리 초가스 잡기에 좀 조합이 별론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탈론이 지금 2kill 10death인데 우리 편 노리는 거 보면은 10kill 2death, 2death 탈론처럼 게임해. 이거 바로는 먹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편의 딜러진들이 지금 역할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초가스 텔 있나? 나 궁이 없어서 먼저 치고 좀 무서운데. 아, 나 쉴드 좀 줘. 피 관리해야 돼. 나 피 관리해야 돼. 오케이. 아, 너무 아깝다. 초가스 텔 뺐다. 빼자. 우리 왜 계속 4대5 해야 되냐, 근데 이거?
나이스. 그치. 우리 베인 힘내야지. 들어가고 싶냐 이렇게 이거. 사실 보이는 데서 이즈리얼 궁을 맞추는 거는 절대 원래 불가능이고, 우리가 팔이 짧아서 그런 것 같다. 아무래도 쟤네들이 던지는 눈먼 시식이 하나만 맞아도 좀 위협적이어가지고 우리가 그냥 스웨인 쪽으로 붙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다음에 난 미드 포탑을 두들기러 가지. 바론 버프로 그냥 공짜로 밀죠. 안 밀어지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왔다 갔다만 해줘도 딜각 잡기가 어려울 거거든. 이즈리얼 나만 보고 있죠? 너무 무섭거든요 제가. 그 사이에 쳤으면 죽고 있죠. 전 서 있어서 그냥 그래서 왔다 갔다만 해줘도 돼요. 그래도 이즈리얼은 딜을 할 수가 없거든요. 잠깐만, 이거 뭐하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죠. 결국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였죠. 이게 압박감이에요. 진짜 이게 이런 보이지 않는 게 베인 좋았다.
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이제가 딜을 할 줄을 못하거든.
파괴했습니다.
사실 말파이트는 딜 말파이트 형님들 재미로 하는 거예요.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게 좋진 않습니다. 어쨌든 재밌었습니다.